함께 같이 읽을까요? 시작.
청하오니 당신의 종들을 열흘 동안 시험하여 채식을 주어 먹게 하고 물을 주어 마시게 한 후에 당신 앞에서 우리의 얼굴과
왕의 음식을 먹는 소년들의 얼굴을 비교하여 보아서
당신이 보는 대로 종들에게 행하소서 하매 그가 그들의 말을 따라 열흘 동안 시험하더니 열흘 후에 그들의 얼굴이 더욱 아름답고 살이 더욱 윤택하여 왕의 음식을 먹는 다른 소년들보다 더 좋아 보인지라.
아멘. 어떻게 잘 지내셨죠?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아시안게임 선수촌 기독교관 잘 사역 마치고 왔습니다. 또 장애인이나 패럴림픽 선수촌 기독교관 준비 때문에 오늘 나가서 작업하다가 양복도 못 입고 나가서 작업하다가 작업한 복장으로 <laughs> 그대로 왔습니다. <laughs> 여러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정말 하나님 은혜로 여러분 기도 많이 해주시고 물심양면 도와주셔서 이번에 아시안게임 선수촌 기독교관 사역을 잘 마쳤고요. 또 늘 그랬겠지만 이번엔 특히 또 우리 기독교관 우리 크리스찬들에 대하여서 주변에서 아주 평이 좋았습니다. 너무 감사했고 그동안에 주변에서 우리 기독교에 대해서 안 좋은 시선만을 가지고 이렇게 평가를 하면 늘 우리가 그 조금 아래쪽에 가 있는 것 같은 마음이 너무 아팠는데 이번에는 최상위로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런 일들이 우리가 전체적으로 앞으로 더 확산돼야 될 것이고 우리나라 안에서도 어떤 종교에 비해도 기독교인들이 최상위의 평가를 받아야 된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됐던 거는 여러분이 기도해 주셨고 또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셨기 때문이다 생각하고 특별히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복장은 좀 그렇지만 우리 <laughs> 말씀을 보십시다. 예. 오늘 이 말씀 우리가 통해서 은혜를 좀 받고 싶어요. 말씀 가운데 보니까 다니엘이 오늘 말씀의 주인공이에요. 그런데 이 다니엘이 있던 시대는 굉장히 그 이스라엘 역사가 암울한 역사가 진행되는 시기예요. 우리가 알듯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던 시대거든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크게 암울한 시기가 있었다면 애굽의 노예로 생활했을 때이고 또 그 다음이 바벨론에게 포로로 끌려간 때라고 얘기할 수 있을 거예요. 그 이후에 또 뭐랄까요? 이제 AD 70년에 완전히 멸망해가지고 2차 대전 이제 끝나고 다시 국가를 세우기 전까지 정말 전 세계에 흩어져서 살았던 그런 시기들이 이스라엘 민족 전체적으로 볼 때 굉장히 암울한 시기들이었다라고 얘기할 수 있죠. 이 기간 동안 특별히 오늘 이 본문 말씀이 배경이 되는 이 다니엘 활동하던 시대는요, 희망은 없고 모든 남아있는 백성들에게는 오직 식민지 포로이고 자식들도 식민지 포로라고 하는 빠져나올 수 없는 굴레가 씌워져 있던 시기예요. 그러니까 자식을 낳으면 이 자식이 조금 뭔가, 이 자식이라고 해서 죄송해요. 뭐 욕한 건 아니에요. <laughs> 이 자식이 좀 떼서 해야 되는데 이 자식이 희망이 있어야 될 건데 앞으로, 그렇죠? 뭔가 그래도 그 자식들에게 그런 기대가 있어야 될 건데 자식을 낳았어요. 그리고 이 자식도 뭐냐면 또 포로예요. 얼마나 참 슬프겠어요. 그렇게 아무런 굴레가 씌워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현실이었어요. 실제였어요. 그러한 때에 그들이 할 수 있는 거라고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절망의 파도가 밀려올 뿐이죠. 절망 속에 빠졌습니다. 그 당시 이스라엘은 말할 수 없이 아픔만 가득했어요. 그래서 그들이 기껏 할 수 있다는 것은 그발강가에, 그 바벨론에 있는 강이에요. 그발강이라고. 그 그발강가에 가서 수금을 걸어놓고 버드나무에 또는 뭐 또 이런 나뭇가지에 수금 걸어놓고 밤새워 그 수금이나 좀 한번 불어보면서 밤새워 우는 그런 일들이었죠. 얼마나 참 그 민족적으로 볼 때 희망이 없고 얼마나 큰 아픔이었습니까? 하지만 여러분, 그러는 동안에도 그렇게